조선을 망하게 한 건 일본이 아니라 조선의 양반들이었습니다. 실제로 조선 말기 외세의 침략보다 내부 권력 다툼과 부패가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9세기 후반 조선은 위기 상황에서도 권력 다툼에 빠져 있었습니다. 흥선대원군은 쇄국 정책을 강하게 밀어붙였고 민씨 일파는 이에 반해 외세와 손을 잡았습니다. 한 나라 안에서 외세를 두고 두 집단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였던 겁니다. 당쟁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고 국정은 무능했습니다. 당파는 백성보다 자기 세력 확장을 우선했고 세금은 부유한 양반이 아니라 가난한 농민에게 집중됐습니다. 그 결과 백성들은 삶에 지쳐 나라에 등을 돌렸습니다. 근대화를 시도한 개화파는 힘을 모으기도 전에 수구파의 탄압으로 꺾였습니다. 개화 정책은 실패로 돌아갔고 조선은 산업화와 군사력 모두에서 뒤처졌습니다. 무기보다 오래된 활을 사용하는 군대는 외세 앞에 무력했습니다. 일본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침략의 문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먼저 열려 있었던 셈입니다. 나라가 무너진 원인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외부의 힘보다 안에서 썩어 있던 체제가 더 큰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외세를 탓하기 전에 안을 먼저 들여다봐야 합니다. 역사는 반복되며 권력과 책임은 늘 국민의 눈을 피해 움직입니다.